Are you ready?
안녕하세요. 자, 4월 16일 큐티를 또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유튜브를 보니까 화질이 좀 처음에 많이 안 좋던데 혹시 보는데 어려움을 느끼는 친구들은 그 화면 사이즈를 설정해서 키우면 돼요. 네, 자, 이 점 알려드리고 우리 오늘 4월 16일 말씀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자, 신명기 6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람의 말을 경청하죠. 그 말을 늘 기억하고 말한 대로 하려고 애를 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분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귀 기울여 듣고 들은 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묵상 가운데 그 하나님의 음성을 기대하며 우리 시작해봐요. 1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지시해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하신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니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가 지켜야 할 것이다. 그래야 너희와 너희 자손들과 그들 뒤의 자손들이 내가 너희에게 주는 그분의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켜 너희가 사는 동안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너희가 오래 살 수 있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지키라. 그러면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약속하신 대로 너희가 잘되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서 번창할 것이다. 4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한 분인 여호와시다. 너는 네 마음 온 마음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주는 이 명령들을 네 마음에 새겨 너희 자녀들에게 잘 가르치되 너희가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걸을 때나 누울 때나 일어날 때 그들에게 말해주라. 또 너는 그것들을 네 손목에 메고 네 이마에 둘러라. 그것들을 너희 집 문설주와 대문에 적어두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게 무엇일까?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죠? 구림 묵상을 통해서 좀 더 생각해 봅시다. 자, 이 방향으로 보시면 돼요.
네, 좀 이해되셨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오늘 본문은 이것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 첫 번째가 규례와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런데 어때요? 이 문장을 들으니 딱딱하고 거부감이 들고 숨이 턱턱 막히는 것 같죠? 규례, 어우, 명령, 어우, 순종, 어우. 이처럼 하나님은 자기 사람들을 옥죄고 힘겹게 하는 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볼 2절 말씀은 완전히 다른 의미를 말해주고 있어요. 자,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켜 너희가 사는 동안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너희가 오래 살 수 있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게 어제 배웠죠. 뭐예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거. 근데 그게 억지의 마음으로 가능하나요? 아니죠. 자연스러운 마음에서 시작되는 거죠. 순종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규례와 명령에 내가 어떻게 순종하나? 억지로? 하기 싫은데 시켜서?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분의 규례와 명령에 순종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삶은요, 굉장히 복받은 삶, 축복된 삶이 되는 거예요. 너희가 오래오래 살 수 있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식어지게 되면 규례와 명령에 순종하기 힘들죠. 그런 삶이 축복된 삶이에요? 하나님을 믿으면서? 아니에요. 반대로 사랑이 넘쳐나면 순종도 기쁘게 즉시 온전히 할 수 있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있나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면 여러분, 우리의 삶을 완전히 달라지게 돼요. 마음에 기쁨이 넘쳐납니다. 무엇에든지 자신감이 생겨나요. 그리고 두려움과 염려가 사라지고 미래에 대한 소망이 넘쳐나게 돼요. 왜요? 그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내가 순종하고 붙드는 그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 얼마나 우리에게 큰 힘이 되는데. 그래서 기도응답 중에 가장 큰 응답은 하나님 자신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것, 다른 것보다 더 큰 것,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 우리의 영원한 내 편이 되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시작해요. 그 당시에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한 것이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쯤은 여러분 알겠죠? 그러므로 이스라엘이라는 이 가로 안에 이제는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우리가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자, 시작. 진호야 들으라. 자, 그럴 줄 알았어. 이 느낌이 나만 또 읽는 것 같아. 내 이름만 넣어서. 자, 우리 친구들의 이름도 넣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진호야 들으라. 계속 읽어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한 분인 여호와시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한 분인 여호와시다. 그러므로 들으라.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데 원문은 명령형 쉐마로 시작해요. 그래서 쉐마 이스라엘. 그만큼 이후에 나오는 말씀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고대 근동의 종교성은, 신성은 다신론이었고 반하의 이스라엘의 종교성은 유일신이었어요. 하나님은 세상의 다른 신들 중에 계시는 분이 아니라 유일한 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이 정교성이 우리 신앙에도 꼭 필요한 원리입니다. 세상은 지금도 다신론을 많이 따르고 주장해요. 그러다 보니 유일신 신앙을 갖는 그리스도인을 배타적이다, 이기적이다 라고 이렇게 말해요. 근데 이걸 바꿔보면요, 우리를 향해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구원도 있다라고 인정하는 것과 같다는 의미가 돼요. 결코 그럴 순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이 세상을 구원하셨기 때문이에요. 이 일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일은 오직 하나님만 행하실 수 있고 하나님이 이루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유일한 나의 구원자요, 창조자요, 또한 내가 사랑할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분의 말씀인 규례와 명령에 순종하는 것에 있어요. 어떤 마음으로? 경외함으로. 99% 순종이 아니라 100%가 되도록 말이죠. 자연스럽게 진실된 마음으로. 그래서 사랑은요, 가짜가 없어요. 처음부터 사랑하지 않았던 것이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졌다? 요즘 나의 믿음이 좀 식어지는 것 같다? 사라지는 것 같다? 변화되는 것 같다? 모두 다 자기 믿음에 대한 핑계의 말이에요. 처음부터 하나님을 사랑한 적이 없었던 거예요. 나에게 믿음이 없었던 거예요. 왜 그럴까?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사랑했기 때문. 하나님보다 먼저 사랑했기 때문에. 그러므로 여러분, 다시 쉐마 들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하나님 지금도 말씀하셔요. 그러므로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여러분 마음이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람을 알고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잘 알기 위해 말씀을 공부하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일주일에 단 한 번 예배 참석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만으로는 어때요? 부족하겠죠. 또한 말씀에 대한 이해와 순종 없이 종교적인 활동으로만 예배 드렸다, 기도했다, 헌금했다, 이런 종교적인 활동으로만 오직 한 분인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스스로 점검해 봅시다. 우리 함께 시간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이, 나의 믿음이, 나의 중심이 하나님을 진실되게 사랑하게 하옵소서. 세상에 그 어떤 것이 아닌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 하나뿐인 그 아들을 나에게 전부를 주셨기에 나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내 인생의 전부를 드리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이제 어떻게 구체적으로 지켜 행할 것인가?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을까요? 나는 큐티가 끝나는 즉시 주신 말씀을 잊어버리곤 하진 않나요? 네, 뜨끔하죠? 오늘 묵상한 말씀을 하루 종일 기억하기 위한 작은 실천 방법으로 큐티책이나 노트에 자신의 마음을 정리해서 한번 적어봅시다. 그리고 두 번째, 조 선생님에게 카톡이나 문자로 나누어 주세요. 자, 이것을 지켜 행함으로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 말씀을 실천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내일 또 만나요. 안녕.